예, 안녕하세요. 서억진티비입니다. 예, 이제 이육이십일 호 일 호차 폐차되고 이제 이육이십일 호 이 호차 오늘 첫 운행을 예, 해봤습니다. 예, 차량이 예, 아무래도 예, 예, 요전 차들은 예, 아주 성능이 좋고 힘도 좋고 예, 좋습니다. 예, 이제 이렇게 하차벨도 이제 크게 나왔고요. 예, 이제 이렇게 또 충전할 수도 있고요. 예, 이제 요것은 이제 수동 예, 발판을 누르는 것이고요. 음, 이제 이렇게 예, 오늘 새 차 나와서 지금 첫 운행을 했습니다. 예, 이, 예, 이제 앞으로도 예, 이 이육이십일 호 예, 행복버스 이 호차 예, 별탈 없이 폐차할 때까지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이렇게 예, 예, 요즘은 이제 이렇게 예, 차들이 예, 아주 힘도 좋고 예, 운행해 보니까 예, 좋은 점이 아주 많더군요. 예, 어쨌든 간에 예, 안전하게 예, 잘 운행해 가지고 예, 승객님들 목적지까지 잘 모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육이십일 호 예, 이 호차 예, 폐차할 때까지 나하고 잘 지내면서 승객님들 예, 안전하게 잘 모시자. 예, 뒷문 이렇게 바깥에서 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앞문도 예, 바깥에서 열 수 있도록 예, 수동 자동 도어 비상 밸브가 되어 있습니다. 요새는 이제 예, 비상등 넣으면은 예, 여기도 반짝반짝합니다. 예, 새 버스를 주신 동명교통 예, 사장님을 비롯해서 예, 간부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항상 안전운전, 친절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